포르투갈 중부 코임브라에서 멀지 않은 작은 강변 마을. 아줄레주 타일이 햇살에 반짝이는 아멜리아의 집은 오늘도 고요했다. 72해의 세월이 깃든 집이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5년, 아이들은 각자의 삶을 찾아 도시로 떠났고 이제 이 집에는 아멜리아와 그녀의 그림자, 그리고 깊이를 알 수 없는 외로움만이 살고 있었다. 아침이면 정원에 시든 꽃잎을 따고 오후에는 낡은 안락의자에 앉아 오래된 시집을 뒤적이는 것이 그녀 일과의 전부였다. 창밖으로 보이는 몬데구 강의 잔잔한 물결처럼 그녀의 시간도 소리 없이 흘러갔다. 한때는 열정으로 가득했던 교사의 삶도, 남편과 함께 웃음꽃을 피우던 날들도 이제는 빛바랜 사진 속 추억일 뿐이었다. 가슴 한구석을 아릿하게 만드는 사무치는 그리움, 사우다드는 그녀의 오랜 친구였다. 어느 봄날 리스본에 사는 딸 소피아가 예고 없이 찾아왔다. 엄마, 심심하실까 봐요. 소피아가 내민 것은 반짝이는 새 태블릿 PC였다. 아멜리아는 손사래를 쳤다. 얘야, 이 늙은이가 이런 걸 어디에 쓴다고. 하지만 딸의 성화에 못 이겨 전원 버튼을 누르는 법, 화면을 쓸어 넘기는 법을 배웠다. 복잡하고 낯선 기계였지만 밤이 깊어 홀로 남겨졌을 때 아멜리아는 조심스럽게 태블릿을 켰다. 소피아가 알려준 소셜미디어라는 곳에 발을 들였다. 수많은 사람들의 웃는 얼굴, 화려한 음식 사진, 여행지 풍경들이 낯설게 다가왔다. 그녀는 그저 관찰자처럼 화면을 넘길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카르두 실바라는 이름의 프로필이 눈에 띄었다. 은발을 단정하게 넘긴 지적인 인상의 중년 남성. 프로필 사진 속 그는 고풍스러운 서재를 배경으로 온화하게 미소 짓고 있었다. 자신을 은퇴한 문학교수이자 포르투갈 문화 애호가이며 곧 포르투갈에 정착할 계획이라고 소개했다. 왠지 모를 끌림에 아멜리아는 떨리는 손으로 친구 추가 버튼을 눌렀다. 곧이어 메시지가 도착했다. 아멜리아 선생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셨군요. 그의 첫 인사였다. 리카르두는 놀랍도록 박식하고 다정했다. 아멜리아가 젊은 시절 열정을 쏟았던 페르난두 페소아의 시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고 그녀가 즐겨 듣던 파두 가수의 음반 이야기를 꺼내기도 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그녀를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그는 아멜리아의 관심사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다. 밤마다 태블릿 너머로 이어지는 대화는 아멜리아의 메마른 일상에 단비처럼 스며들었다. 잊고 지냈던 설렘이 가슴 속에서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다. 그녀는 리카르두가 보내주는 그의 일상이라는 사진들을 보며 미소 지었다. 리스본의 고풍스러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모습, 알렌테주 지방의 드넓은 코르크나무 숲을 거니는 풍경, 책으로 가득 찬 그의 서재. 모든 것이 아멜리아가 꿈꿔왔던 낭만적인 삶의 단편들 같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아멜리아는 리카르두에게 깊이 빠져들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그의 메시지를 확인했고 밤늦도록 그와의 대화를 기다렸다. 정원의 장미들은 시들어가도 아랑곳하지 않았고 가끔 안부를 물으러 오는 이웃 마누엘의 방문도 부담스러워졌다. 마누엘은 아멜리아의 변화를 눈치챘다. 하루 종일 태블릿만 들여다보는 그녀의 모습, 어딘가 들떠 있으면서도 수척해 보이는 얼굴. 걱정스러운 마음에 몇 번 말을 건넸지만 아멜리아는 별일 아니에요, 마누엘 씨. 그저 새로운 친구가 생겼을 뿐이에요 라며 애써 웃어 보일 뿐이었다. 소피아와의 전화통화에서도 아멜리아는 리카르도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지 않았다. 그의 해박한 지식, 따뜻한 마음씨, 자신을 얼마나 이해해 주는지에 대해 열변을 토했다. 소피아는 어머니가 오랜만에 활기를 되찾은 것 같아 처음에는 기뻤지만 어머니의 이야기 속 리카르도라는 인물이 지나치게 완벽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엄마, 그분 사진이라도 한번 보여주세요. 소피아가 말했지만 아멜리아는 다음에, 다음에 보여줄게 라며 어물쩍 넘기곤 했다. 실은 리카르도가 보내준 사진들을 딸에게 자랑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이 행복이 깨질까 두려운 마음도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카르도로부터 다급한 메시지가 도착했다. 브라질에 사는 그의 하나뿐인 여동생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큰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었다. 포르투갈로 송금하려던 그의 자금이 일시적으로 묶여 당장 해결할 방법이 없다고 했다. 아멜리아, 정말 미안하지만 혹시 아주 적은 금액이라도 도와줄 수 있을까요? 내 모든 것을 걸고 약속하건대 자금이 풀리는 대로 바로 갚겠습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에 가면 당신께 몇 배로 보답할게요. 그의 메시지에는 절박함과 미안함이 묻어났다. 아멜리아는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다. 평생 누구에게 돈을 빌려본 적도 빌려준 적도 없는 그녀였다. 망설임과 불안감이 엄습했지만 동시에 그를 돕고 싶은 마음, 그가 곤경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와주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더 컸다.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그는 약속했으니까. 스스로를 다독이며 아멜리아는 남편이 남긴 얼마 안 되는 비상금 중 일부를 리카르도가 알려준 계좌로 송금했다. 송금 버튼을 누르는 손가락이 가늘게 떨렸다. 돈을 받은 리카르도는 눈물 이모티콘과 함께 장문의 감사 메시지를 보내왔다. 아멜리아, 당신은 내 생명의 은인입니다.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것이 정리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포르투갈의 햇살 아래서 함께 커피를 마실 수 있겠죠. 당신과 함께할 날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달콤한 말에 아멜리아는 잠시나마 불안감을 잊고 다시 희망에 부풀었다. 그녀는 리카르드와의 미래를 상상하며 낡은 옷장 깊숙이 넣어두었던 가장 아끼는 스카프를 꺼내 다림질했다. 그를 만날 날을 위해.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리카르드는 또다시 돈을 요구했다. 이번에는 포르투갈 정착을 위한 주택 계약금 문제였다. 아멜리아, 우리가 함께 살 아름다운 집을 찾았어요. 코임브라 근처의 작은 농가인데 당신이 좋아하는 정원도 딸려 있답니다. 계약금이 조금 부족한데 이번만 해결되면 정말 모든 준비가 끝나요. 그의 이야기는 너무나 구체적이었고 아멜리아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했다. 그녀는 또다시 망설였지만 우리가 함께 살 집이라는 말에 결국 남은 비상금마저 내어주고 말았다. 그 후로도 리카르도의 금전 요구는 다양한 이유로 교묘하게 반복되었다. 갑작스러운 투자 실패, 포르투갈 이주를 위한 서류 처리 비용, 심지어는 어려운 친구를 돕기 위한 자선 활동까지. 요구하는 액수도 점점 커져만 갔다. 아멜리아는 이제 자신의 연금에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다. 통장 잔고는 바닥을 드러냈고 마음 한구석에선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리카르도는 왜 항상 영상통화를 피하는 걸까? 인터넷 연결이 좋지 않아서, 카메라가 고장나서라는 그의 변명은 어딘가 석연치 않았다. 가끔 그의 이야기 속 시간이나 장소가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도 느껴졌다. 하지만 아멜리아는 애써 그런 의심들을 외면했다. 이미 너무 많은 것을 그에게 주었고 너무 깊이 그를 믿어버렸다. 이 모든 것이 거짓이라면 자신은 어떻게 될까? 그 두려움이 그녀를 더욱 맹목적으로 만들었다. 리카르도를 잃고 싶지 않았다. 그가 없는 삶은 다시 예전의 외로움과 절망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이다. 소피아는 어머니의 경제적 어려움을 눈치채고 본격적으로 걱정하기 시작했다. 명절에 찾아뵌 어머니는 눈에 띄게 수척해져 있었고 돈 이야기가 나오면 예민하게 반응했다. 엄마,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돈 문제라도? 소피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아멜리아는 아니다, 괜찮다 라며 황급히 말을 돌렸다. 딸에게만큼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들키고 싶지 않았다. 마누엘 역시 아멜리아의 집 주변을 서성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다. 예전처럼 정원에 나와 꽃을 가꾸는 모습도 창가에 앉아 책을 읽는 모습도 보기 힘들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아멜리아의 집 문을 두드렸다. 아멜리아 씨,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그의 진심 어린 말에도 아멜리아는 고맙지만 괜찮아요, 마누엘 씨 라며 차갑게 문을 닫을 뿐이었다. 그녀의 마음은 온통 리카르도에게 향해 있었다. 현실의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녀의 눈에는 들어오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리카르도로부터 그 어느 때보다 절박한 메시지가 도착했다. 아멜리아, 내 사랑.
드디어 모든 것이 거의 다 해결되었어요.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 꿈에 그리던 집, 리스본 근교의 작은 빌라 계약이 오늘 마감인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로 큰 돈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다음 주 비행기 표를 끊어 당신에게 달려갈 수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을 걸고 약속해요. 이것이 정말 마지막 부탁입니다. 그가 요구한 금액은 아멜리아가 평생 모은 돈, 남편이 남긴 마지막 유산과도 같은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야 겨우 마련할 수 있는 거액이었다. 아멜리아는 태블릿을 쥔 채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렸다. 극심한 혼란과 고통, 그리고 한 줄기 절박한 희망이 그녀의 머릿속을 뒤엉키게 만들었다. 이것만 해결되면 그가 내 곁으로 온다. 우리의 꿈이 이루어진다. 하지만 동시에 만약 이것마저 거짓이라면 나는 모든 것을 잃게 될 텐데 하는 공포가 엄습했다. 며칠 밤낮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고민했다. 식욕도 사라졌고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해골처럼 앙상했다. 결국 아멜리아는 은행으로 향할 결심을 굳혔다. 리카르도에 대한 믿음, 아니 믿고 싶은 절박함이 모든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켰다. 그때 소피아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엄마, 지금 어디세요? 제가 지금 엄마 집으로 가고 있어요. 할 말이 있어서요. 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단호하고 다급했다. 잠시 후 소피아가 헐레벌떡 집으로 뛰어들어왔다. 그녀의 손에는 서류 몇 장이 들려 있었다. 엄마, 제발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리카르도라는 사람, 뭔가 이상해요. 소피아는 어머니의 최근 통화 내역과 송금 기록을 은행에 요청해 확인했고 엄청난 액수의 돈이 정체불명의 해외 계좌로 빠져나간 것을 발견했던 것이다. 또한 어머니가 보여줬던 리카르도의 사진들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인터넷 이미지 검색 전문가인 친구에게 부탁해 분석을 의뢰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그 사진들은 대부분 AI로 생성되었거나 여러 로맨스 스캠 사기 사건에 도용된 이미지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 결과였다. 심지어 리카르도가 말했던 자신의 서재 사진은 유명 가구 회사의 카탈로그 사진과 똑같다. 엄마, 이건 사기예요. 소피아의 외침에 아멜리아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리는 것 같았다. 믿을 수 없었다. 믿고 싶지 않았다. 아니다, 소피아. 그럴 리가 없어. 그는 나를 사랑한다고 했어. 우리는 함께할 미래를 약속했단 말이다. 아멜리아는 울부짖으며 딸이 내민 증거들을 밀쳐냈다. 하지만 소피아는 단호했다. 엄마, 제발 정신 차리세요. 마지막으로 확인해봐요. 지금 당장 그 사람에게 영상통화를 걸어보세요. 아니면 제가 직접 대화해볼게요. 소피아는 아멜리아의 태블릿을 빼앗아들고 리카르도에게 영상통화를 시도했다. 신호는 갔지만 그는 받지 않았다. 대신 짧은 메시지가 도착했다.
아멜리아, 지금은 바빠서 통화가 어렵소. 나를 믿지 못하는 것이오? 우리의 사랑이 그렇게 가벼웠던가요? 그의 메시지는 오히려 아멜리아를 비난하고 있었다. 소피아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직접 메시지를 입력했다. 리카르드 씨, 저는 아멜리아의 딸 소피아입니다. 당신의 정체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영상 통화에 응해 주시거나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하지 않으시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그러자 리카르드의 프로필 사진이 갑자기 사라졌다. 그리고 잠시 후 그의 계정은 흔적도 없이 삭제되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모든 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졌다. 아멜리아는 텅 빈 화면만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보았다. 수개월 동안 그녀의 삶을 지탱해 주었던 희망, 사랑, 미래에 대한 꿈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버린 것이다. 경제적인 손실보다 더 큰 것은 인간에 대한 신뢰와 자존감의 상실이었다. 깊은 배신감과 수치심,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혐오감이 온몸을 짓눌렀다. 그녀의 세상은 그 순간 무너져 내렸다. 남편을 잃었을 때보다 더한 절망감이 그녀를 덮쳤다. 며칠 동안 아멜리아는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 틀어박혀 외부와의 모든 접촉을 끊었다. 소피아는 곁에서 어머니를 위로하고 돌보려 애썼지만 아멜리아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외로움에 굶주려 있었는지를 처절하게 깨달았다. 마누엘도 매일같이 문 앞에 작은 꽃다발이나 빵을 놓고 가며 조용히 그녀의 곁을 맴돌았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때로는 잔인한 위로일 뿐이었다. 아멜리아는 여전히 밤마다 리카르도와의 대화 기록을 읽으며 눈물 지었고 그의 다정한 목소리, 그것이 AI로 만들어진 것이었다 할지라도를 그리워했다. 하지만 아주 조금씩, 아주 천천히 그녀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자신의 외로움이 만들어낸 환상과 마주하고 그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느 늦가을 아침, 아멜리아는 힘겹게 몸을 일으켜 창문을 열었다. 싸늘한 공기가 폐부 깊숙이 들어왔다. 그녀는 오랫동안 방치했던 정원으로 걸어나갔다. 잡초가 무성하고 꽃들은 대부분 시들어 있었지만 한쪽 구석에서 작은 들국화 한 송이가 꿋꿋하게 피어 있었다. 아멜리아는 떨리는 손으로 그 작은 꽃을 어루만졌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것은 절망의 눈물만은 아니었다. 아주 작은 그러나 분명한 희망의 씨앗이 그녀의 가슴 속에서 다시금 움트고 있는지도 몰랐다. 그녀의 사우다드는 이제 또 다른 의미의 깊은 상실감을 품고 있었지만 삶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다. 창밖의 햇살은 여전히 따스했고 강물은 변함없이 흐르고 있었다. 아멜리아는 그 햇살을 바라보며 아주 희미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미소를 지었다. 어쩌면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지라도 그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예감과 함께.